안녕하세요, SHELIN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사연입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친구와 그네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손에 힘이 갑자기 풀려서 뒤로 떨어져서 앞으로 구른 거예요. 그래서 목이 부러진 듯 아팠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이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참으라고, 엄살 피우지 말라고 하셨어요. 많이 속상했습니다. 네, 사연은 끝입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정말, 네, 정말 속상하셨겠네요. 저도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부모님께 말씀드렸겠지만 그런 반응을 보이셨다면 정말 속상하고 그러셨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렇게 다, 막 심하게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굉장히 짧았지만, 네, 그래도 다음에는 더 긴 사연이 있으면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